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가입니다. 예, 오늘 할 거는 뭐죠? 예, 오늘 할 거는 L3 라이선스를 껴보려고 하는데요. 잠시만요, 렉 이 좀 걸리네요. 예, 됐나? 마라톤이 있구만. 영카보다 마라톤이 낫겠지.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레벨이 9가 돼가지고 그 커브 드라이빙부터 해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예. 이게 제가 분명히 아까 한번 깨긴 했는데 아무래도 영카를 쓸게요. 영카가 날 것 같아요. 마라톤이 덩치가 좀 크네요. 네, 마라톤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뭐죠? 네. 마라톤을 영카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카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 백기사 워낙에 유명한 카드라서 저도 알고 있어요. 근데 비싸대요. 예. 넥슨이지 않습니까? 렉이 좀 걸리는데 데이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예, 됐군요. 자, 물폭탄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렉! 에? 물폭탄 던집니까? 뭡니까? 아, 로드마니아 써야 돼? 그러면은 한번 시작하자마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로드만이 안 죽었어. 어, 망했는걸? 이거 어려운데요. <clears throat> 다시 해보죠. 아, 여기서 쏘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깼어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저기 빨간색 선에서 쏴야 되나봐요. 예, 거기서 쐈고요. 자, 연속 미사일 테스트입니다. <clears throat> 예, 아이템이 있죠? 바로 앞에. 예, 하나 쏘고요. 예, 한 명 더 쏘고요. 예, 한 번 더 쏘고요. 예, 다 쐈습니다. 끝났군요. 예. 예, 좋습니다. 자, 연속 미사일 테스트 이것도 깼고요. 예, 다음에 뭔가요? L커브 드리프트입니다. <clears throat> 아, 이거 호위무사 모스는요, 이게 그 뭐냐, 처음에 주더라고요, 그냥. 그랬나? 왠지는 모르겠는데 처음에 줬어요. 확실히 다오보다 드립감이 좋습니다. 예, 확실히 좋아요. 레전드? 레전드 등급이라 그런지 <clears throat> 0칸데도 나쁘지 않아요. 자, U커브 드리프트입니다. <clears throat> 6, 이거 L3까지 깨면은 또 플레이할 수 있는 트랙이 또 늘어날 텐데, 한번 좀 이따가 30분짜리를 만들 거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끝. 준비? U커브 드리프트래요. <clears throat> 뭡니까? 마지막 빌리지 국가의 질주입니다. <clears throat> 자, 끌기 테크닉 두 번이랑 몇 초 내에 완료하라고요? 1분 25초 그 안에 완료하래요. 네, 끌기 두 번은 완료했죠?
예, 이렇게 돌고요. 뭐죠? 길이 길군요. 일기 9번 뭡니까 저거? 10번이네요. 11번이고요. 12번입니다. 어? 이거 안 떨어지네? 깨기가 뭐지 대체? 끝났습니다. 뭘까요? <clears throat> 저 몇 초에 끝냈죠? 어쨌든 깼습니다. 예, L3 라이센스 깼어요. 예, 저장은 뭐 굳이? 아니요. 레벨 15가 되려. 가능합니까? 아, 여기보다 타임 어택이 나을 것 같아요. 예. 어? 이게 그 유명한 갈빙이군요. <clears throat> 리타이어로 많이 알려졌죠. 아래 이게 어디야? 아, 잠깐만요. R키가 안 눌려. 다시 할게요. 아니, R키 위치에 있네? <clears throat> 딱히 이게 말을 할 거리가 없어요. 포켓몬고 같은 경우는 뭐가 떴다 뭐가 떴다라고 말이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이 코로나거든요. 예. 코비드 19? 예, 코로나래요. 코로나19. 그게 지금 한창 또 수도권 쪽으로 유행을 해요. 그래가지고 저도 수도권 쪽에 사는 관계로, 그래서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포켓몬고는 당분간은 못할 것 같아요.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제가 잘 못하긴 하는데 그래도 뭐 루키였는데 오늘 L3가 됐으니까요. 한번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확실히 이 계정은 무과금을 할 생각이고요. 예, 아무도 묻지 않았지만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말했습니다. 아니, 말할 게 없잖아. 예, 그냥 말 안 하고 한번 해볼게요. 어디 보여도 한번 그냥 봐주시기만 해주시죠. 어, 부스터가 없는데 되네? 예. <clears throat> 2분 3초? 잘 못한 건가요? 잘한 건가요? <clears throat> 서브의 넘버원님이라고 잘하시네. 예, 진짜 잘하세요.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 22초 3일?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서브웨이 넘버가 지하철 번호? 지하철 번호? 아마 뒤에 숫자를 붙이려고 하신 것 같은데 아마 이렇게 닉네임이 숫자, 글자 제한이 돼 있을 거예요. 글자 수, 이게 뭐 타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 뭐야? 지금 부스터 존이 있는데요. 못 탔어요. 타기가 어렵네요. 제가 못하는 건지. 예. 이러면 하나가 채워지죠. 돌고 돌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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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어! 무자비한데? 어디 이쪽이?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확실히 지도는 보고는 있는데 모르겠어요. 어려워요. 이게 L3 맵이라고? 이게 어떻게 L3 맵이야? L1 아니야? L1? L1 유저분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못한 거죠 이거? 예. 그리고 제가 이걸 못, 뭐 이거 왜 됩니까? 갈빙이 L2였네요. L2가 근데 왜 되지? 예. 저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예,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웬만한 L3 맵은 오늘 다 한번 해볼게요. 예. <clears throat> 루키는 예, 대부분 다시 하니까 루키인 분들한테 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뭐야 이거? 다리가 있고요. 돕니다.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네? 여긴가? 네, 여기죠? 네, 여기죠. 이렇게 돕니다. 에, 뭐야 이게. 어후. 판다. 야, 야. <clears throat> 어렵구요. 아니 L3 맵인데 이렇게 어려우면은 L2나 L1은 많이 어렵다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닌가? 아니면 이게 L3 맵 중에서 어려운 맵일 수도 있죠. 제가 컴카트나 이런 걸 안 해봤기 때문에 길이나 이런 걸 잘 모릅니다. 제가 뭐라 그랬지? 뭐라 그럴라 했지? 까먹었어요.
시간이 반 지났습니다. 딱 15분에 끌 거기 때문에, 아니 15분에 30분에 끌 거기 때문에 녹화 정확히 30분. 30분 만에 최대한 많은 L3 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11초래요. 2분 11초. 자는 겁니까? 심지어 01이네요. 11초 01. 예, 한번 L2 가면은, 예, 이거? 빌리지 손가락 해볼게요. 이벤트래요, 지금. <clears throat> 뭐죠? 무슨 이벤트예요? 예? 이거 뭔 이벤트죠? 아시는 분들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죠. 어우, 나 오늘 왜 이렇게 혀가 꼬이냐. 부스터 없어, 부스터 없어, 부스터 없다고. 아. 예. 이거는 어디서 한번 해봤던 것 같은 느낌이었네요. 예. 이렇게 쭉 가게 되면은 쭉 한번 가볼게요. 예, 어려워요. 맵 자체가 쉽지 않네요. L3가 이 정도면은 L2나 L1은 많이 어렵겠어요. 옆에서 자쿠레님이 보고 계시는데 인사해 주시죠.
아, 인사해 주시죠. 때리지 말고.
초보 맞아요?
아, 초보죠.
누가 초보가 쇼끌기로 해요?
예?
능숙하게 쇼끌기를 하시던데?
쇼 끌기가 뭐죠?
쇼치고 끌면은 쇼끌기예요.
숏이 뭐죠?
쇼드리프트라고
뭐가 많아요.
방향
백기사.
제 말 안 듣죠?
아니, 듣고 있으면 나 말씀하시죠.
아니에요. 그냥 할게요.
저희가 안 꺼져요!
욕한 거예요?
행운의 빙고. 이게 백기사네요. 이게 비싸대요. 안 해요.
반지나요? 근데 조금 받아주시면 안 될까요? 다른 거.
아니, 귀찮습니다.
네모 선물 공장 해보세요.
아, 방금 했었어요. 장난감 선물고.
그럼 갈비.
갈비는 L2입니다. 자, WKC 코리아 서킷 해볼게요.
저 들어갈게요.
어딜요?
같이 하게요.
님 게임 30분 하셨어요?
네, 안 했죠. 저 에런이에요.
저 L1이세요?
네, 에런 간지 얼마나 됐는데.
저는 L3 오늘 따고 L2까지 딸 계획이었는데 레벨이 9밖에 안 돼가지고 못 갑니다.
네. 이거 레벨이 돼야 돼서. 뭐지? 뭐 왔는데. 근데 끄기가 어려운데.
뭐가요?
이 맵이요.
이거 말 그대로 운동장 같은데요?
네, 이 운동장이에요.
흔히 말하는 쉬운 맵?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길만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잔디를 밟으면 감속이 심해져요.
아, 그래요?
네, 한번 밟아보세요.
여기는요?
거기는 그래도 감속이 되긴 될 거예요.
그럴까요?
네, 그럴까요?
그런가요?
네.
네, 잘못 말했어요. 혀가 아까 꼬였거든요?
초치고 끌어봐요.
쇼치고 끌어요. 안 끌어져요.
아니, 빨리.
자, 쇼치고 끌어요.
아니, 이런, 너무 느려요.
딱히 쇼 끌기를 의도적으로 하진 않았는데요.
그러게요. 천재인 것 같아요, 님.
예?
<coughs> 컥, 컥.
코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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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입니까? 코로나입니까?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예, 죄송.
저 에런이 아니에요. <laughs> 오, 9레벨이다.
에런이라며요.
아니에요.
아, 시청자 여러분한테 지금 거짓말 하신 겁니까?
네. 어차피 저 구독자가 별로 없어.
아, 팩트입니다.
너무 슬픕니다.
제가 영상을 지금 찍는 현재 한 14명인가 16명인가 있거든요, 구독자가.
네, 별로 없네요. 네.
16명이나 14명도 나쁘지 안 맞는 거죠?
나빠요. 네, 나빠요.
예. 오, 신기록.
초대하네요. 초대 나왔어요.
초대합니까?
네.
싫어요.
뭐요?
초대하기 싫어요.
<coughs> 네, 하세요. <coughs> 네, 하세요.
초대할게요.
네.
자, L3입니다. 님은요?
저요?
예.
몰라요.
뭐죠 이거?
제가 친추를 걸게요.
오, 10레벨!
제가 친추를 걸게요.
예, 한번 걸어보시죠.
이름이
이가TV입니다. 랭킹전을 할 수 있어요.
저 못해요.
랭킹.
저 못해요.
브론즈입니다. 아니요, 안 해요. 예?
없는데요?
이가TV를 뛰면 어떡합니까?
아, 됐다.
예.
저는 브론즈 3이에요.
친구 신청이 어렵죠? 타이다크님입니다. 자쿠레가 이름이 타이다크예요. 예, 뭐가 많아요. 예, 다음에 예, 스피드전에도 초대하도록 할게요.
네.
라이선스 몇이죠?
아, 저 L2인가?
L2입니까?
아니, 루키네요.
루키군요.
네. 저 마라톤 있어요.
마라톤은 저도 있습니다.
저 루돌프 있어요.
여기서 가장 어려워 보이는 게 아마 가장 마지막에 있는 거겠죠? 용암 뽀글뽀글 뽀글뽀글 용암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쉬운데?
쉽습니까?
예, 막자에서 떨어뜨려 드릴까요? 한번 해볼까요?
대체 루키가 어떻게 이 맵을 알죠? 이게 L3인데요.
고수님들 영상을 봤죠. 테드님,
고수는 당연히 쉽게 하겠죠. 이게 어려울 것 같아요.
시끄러워요. 뭐지? 저기요.
저 렉이 걸립니다.
이거 초보가 아닌 것 같은데, 님? 저기요. 초보 아니죠, 님?
이거 어떡하죠? 어려운데요? 어려운데요? 어려운데요?
그래요? 제가 한번 떨어뜨려 드리려고 했는데 잘 피하시네요.
해보시죠. 떨어뜨려 보시죠. 저 한 번이라도 맞춰서 떨어뜨리시면은
네.
제가
네.
제 유튜브에서 얼공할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기요, 끄다고 필요 없어요.
아, 얼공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먼저 가면,
이거는 저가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아, 그러면은 뭐라는 게 뭡니까?
없는데요?
없습니까?
네. 아, 있긴 있죠.
뭡니까?
사람들이 다 필요한 거.
사람들한테 필요한 게 뭐죠?
뭐겠습니까?
모릅니다. 어떻게 합니까 제가? 공기 드릴게요. 공기.
님, 박는 거 보고 저도 박았어요.
뭐야? 어? 이게 살았네? 살았었는데? 망했어요.
예.
예.
오, 떨어졌다.
<clears throat> 자, 이겨볼게요.
안 돼. 딱! 야, 오케이!
아! 이게 막자군요. 짜증이 나는구나. 왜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아, 안 떨어졌어!
저 절대 안 떨어집니다.
아, 이겼습니다!
아, 졌어요. 신기록이거든요? 한 번도 안 해가지고. 46초면 잘한 건가요? 1분 46초면?
잘한 걸걸요?
잘한 건가요?
네. 오, 저 1등이에요.
1등이에요?
네.
아, 짜증나네요.
이라TV 이겼어요.
아, 서브웨이 넘버님은 잘하시네요.
<coughs>
아니, 제 유일한 친구분이셨거든요? 근데
선물 드릴게요.
아무리 해도 못 이기겠어요. 시간상 두 판 정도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어려운 맵 좀 골라봐요.
어려운 맵?
네.
360도를 돈대요. 어려운가요?
몰라요. 왜 저보고 몰라요.
그러네.
네. 이거 여기가 막장이라 그러는데?
그런가요?
어쩜 우리 둘 패션이
똑같습니다.
깔맞춤이 있쥬?
전혀 얘기된 적 없고요. 그냥 있는 차 썼을 뿐이에요. 마라톤보다 영가가 차라리 난 것 같아가지고.
저기요.
예?
살려주세요.
싫은데요?
왜요?
뭘 어떻게 살려드릴까요?
네?
뭘 어떻게 살려요?
돈 주시면 살려주시는 거예요.
아니, 돈 안 드릴 건데요?
막자하지 마세요.
싫은데요?
제가 막자할 거니까요. 예?
아, 네!
아, 제가 또 예측을 해버렸습니다, 여러분들.
루키가 감히.
안 돼! 막자 하려 그랬는데, 그래갖고 일부러 감속도 당했는데.
아, 루키 라이선스 분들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우와! 루키 라이선스도 한다면 한다!
저게 루키입니까, 저게?
아! 아! 브레이크를 못 눌렀다. 아!
예. 살았죠?
절대 못 막습니다. 저는 절대 막히지 않아요.
이제부터 빨리 쫓아갑니다.
붙여보시죠. 저도 최대한 제 실력을 발휘해볼게요.
딴따란딴딴딴딴. 아, 여러분! 살려주세요, 절. 오케이!
안돼.
여기에서 최대한 빨리 막아버렸죠. 근데 별 부상 없는 것 같죠? 망했죠? 제발요? 잠깐만요. 저기요, 터치 안 돼요.
가자!
제발!
아!
오케이!
졌어요.
이겼습니다.
아, 졌어.
몇 초입니까?
아, 1분 49초 50입니다.
1분 49초 39입니다. 마지막에,
39라고 하는 겁니다. 1분 49초 39고요. 저는 1분 49초 50입니다.
마지막 순간에 졸렸어요. 오, 1등입니다.
또 1등입니까?
네.
아, 그러면 제가 잘하는 맵 한번 주시죠.
지금 1등이라서.
저기요, 주시죠.
네, 드렸어요.
방장. 어려운 맵 한번 해보죠.
팔이 어려울 것 같아요.
8이요?
네. 리파리.
이거요?
네.
이거 아시죠?
뭔데요?
월드 그리스의 휴일입니다.
아, 이거, 씨.
못할 것 같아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